차트는 피를 흘리고 투심은 바닥을 쳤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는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시장이 보내는 가장 중요한 신호를 소음으로 착각하고 계십니다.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의 일 년 연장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미국 기관 자금의 본격적인 유입으로 대격변이 일어날 움직임이 나타난다는 것은 엑스알피의 가격 상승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게임의 규칙이 바뀌고 있다는 뜻입니다. 카나리 이티에프부터 곧 출시될 메이저 자산 운용사들의 움직임까지 이미 수십억 달러의 자본 유입 시나리오는 세팅되었습니다. 엑스알피가 오 달러, 한화로 약 칠천삼백 원, 아니 십 달러를 넘을 수밖에 없는 수학적 이유를 감정이 아닌 팩트와 숫자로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루는 신일우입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중대한 전환점을 앞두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또 다른 지루한 조정 국면처럼 보일 수 있지만 구조적 변화의 신호들이 곳곳에서 포착되고 있습니다. 팔 년간의 시장 관찰 결과 암호화폐 시장은 놀라울 정도로 일관된 패턴을 보여왔습니다. 비트코인이 고점을 형성하면 자본은 순차적으로 이동합니다. 첫 번째 목적지는 이더리움이고 그 다음이 고베타 알트코인입니다. 고베타 알트코인은 혈기왕성한, 즉 비트가 오를 때 더 상승하고 비트가 떨어질 때 더 하락하는 알트코인을 말합니다. 자, 여튼 엑스알피는 역사적으로 이 두 번째 물결에서 가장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해왔습니다. 이러한 로테이션은 예측 가능하지만 속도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빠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뒤늦게 진입할 때쯤이면 스마트머니는 이미 포지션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 전에 만약에 여러분이 월스트리트보다 먼저 백 배 기회를 갖고 싶다면 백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를 손에 넣으셔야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년간 리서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엘리트 레벨의 문서, 이미지, 영상 분석 등 다양한 자료가 담겨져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과거 삼십이 퍼센트 조정을 겪고도 강력히 반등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십팔 퍼센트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 솔라나는 사십칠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 폭락을 견뎌내고 회복했으며 현재 사십팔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수이는 무려 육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지만 매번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줬습니다. 현재 육십사 퍼센트 하락은 절망이 아닌 기회입니다. 이러한 극심한 변동성은 암호화폐의 끝이 아니라 폭발적인 상승 직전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기술 지표들은 명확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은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알에스아이, 스토캐스틱, 엠에이씨디 등 주요 지표들이 모두 동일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시장 심리는 극도로 위축된 상태입니다.
실제로 이천십칠 년 이후 가장 부정적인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역사적으로 시장 심리가 이처럼 바닥을 칠 때마다, 차트가 최악의 모습을 보일 때마다, 에스엔에스에서 비관론이 지배할 때마다 그 다음에는 어김없이 강력한 반등이 뒤따랐습니다. 모든 경로는 결국 더 높은 가격으로 수렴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을 추세 제거해서 분석해보면 아이엠에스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와 놀라울 정도로 높은 상관관계를 보입니다. 많은 이들이 사 년 주기를 단순한 반감기 현상으로 설명하지만 근본적인 메커니즘은 비즈니스 사이클입니다. 금리 정책도 같은 패턴을 따라왔습니다. 금리는 하락해야 했고 그 이유는 막대한 부채의 롤오버 때문입니다. 현재의 높은 금리 환경에서 실물 경제는 압박을 받는 반면 금융시장은 통화 팽창으로 인한 자산 가격 상승의 혜택을 누려왔습니다. 자, 흥미로운 발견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미국 정부는 부채 만기를 사 년에서 오 년으로 연장했습니다. 이 단순해 보이는 변화가 전체 비즈니스 사이클을 일 년 연장시켰습니다. 따라서 전통적인 사 년 주기는 이번에는 오 년 주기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트코인이 이천이십육 년, 특히 이 분기에 정점을 형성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흥미롭게도 이 시기는 잠재적인 경기 부양책 시행 시기와 겹칩니다. 연소득 십만 달러 이하 가구를 대상으로 한 직접 지원금 논의가 있었고, 과거 이러한 유동성 공급이 시장에 미친 영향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티에프 도입은 전통적인 사 년 주기를 근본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티에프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시계처럼 규칙적으로 기관 자본을 시장에 끌어들입니다. 이는 과거의 간헐적인 자본 유입과는 완전히 다른 구조입니다. 키나리 엑스알피 이티에프는 이미 라이브 상태입니다. 비록 소규모 발행사이지만 그 의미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거래량 데이터가 이것을 증명합니다. 초기 십일만 팔천팔백십팔에서 이백팔십만 오백사십으로 약 이십삼 점 오 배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일일 거래량은 삼십구만 달러 이상을 기록했고 현재 평균 백사십만 달러 수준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구조적 거래량 성장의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비트와이즈가 미국 시간으로 십일월 이십일에 출시됩니다. 비트와이즈는 훨씬 큰 규모의 발행사입니다. 진짜 자본 유입은 이때부터 본격화될 것입니다. 프랭클린 템플턴과 그레이스케일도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에 출시됩니다. 십일월 말까지 약 다섯 개의 이티에프가 시장에서 작동할 것입니다. 위즈덤트리, 이십일 쉐어즈, 코인 쉐어즈는 서류 갱신을 진행 중이며 십이월 중 출시가 예상됩니다. 이렇게 되면 총 일곱 개의 이티에프가 동시에 가동되는 셈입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현재 스물네 개 이상의 이티에프가 승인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초기 물량 이티에프 데이터를 기반으로 각 이티에프의 예상 거래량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매우 보수적으로 추정해도 다섯 개 이티에프 출시 시 일일 약 이천오백만 달러의 순유입이 예상됩니다. 다섯 개 이티에프가 모두 가동되는 시점부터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 삼십 일에서 육십 일 사이, 이것이 핵심 시간대입니다. 십이월부터 모든 이티에프가 가동된다고 가정하면 삼십 일 후 일월 초에는 엑스알피는 삼 달러에서 사 달러 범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육십 일 후 이월 초에는 삼 점 팔 달러에서 오 점 이 달러 범위가 현실적인 목표가 됩니다. 이것은 단지 다섯 개 이티에프만을 고려한 최소 시나리오입니다. 실제로 훨씬 많은 이티에프가 대기 중입니다. 더 확장된 시나리오에서는 육십 일 이내 엑스알피가 오 점 팔 달러에서 십 점 사 달러 범위까지 상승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단 육십 일만 기다리면 한 자릿수 가격에서 두 자릿수 가격까지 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시장 상황을 한번 보시죠. 비트코인이 만 오천 달러 이상 폭락하는 와중에도 엑스알피는 십일월 오일 로컬 저점을 완벽하게 사수했습니다. 이 패턴 저희가 수개월간 집요하게 추적해온 바로 그 셋업이거든요. 역사적으로 이런 견고한 지지력 다음에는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의 랠리가 늘 뒤따랐습니다. 이것이 바로 알트코인 시즌의 전형적인 행동입니다. 시장 전체가 약세 분위기일 때도 굳건하게 조용한 강세를 보여주는 것이죠. 매수 압력이 확실히 우위로 기울어져 있고 핵심 지지선은 흔들림 없이 유지됩니다. 엑스알피가 지금 보내는 시그널은 명확합니다. 조만간 뭔가 중요한 일, 빅 무브가 터질 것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로 해석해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주목해야 할 핵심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아주 강력한 규제적 이정표가 하나 등장했습니다. 최근 미국 시카고 옵션 거래소 씨비오이에서 앰플리파이 엑스알피 인컴 이티에프가 승인되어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현재 가격은 약 이십오 달러, 우리 돈으로 삼만 오천 원 정도면 누구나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쉽게 말해 엑스알피 가격을 따라가면서 매달 월세처럼 월 삼 퍼센트의 배당을 주는 상품이 미국 제도권 시장에 정식으로 깔렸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미국 금융 시스템이 엑스알피를 위험한 코인이 아닌 정식 자산으로 인정했다는 명확한 녹색 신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뉴스가 가진 진짜 파괴력은 겉으로 보이는 것 이상입니다. 보이지 않는 매수 압력이 이 펀드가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주기 위해서는 뒷단에서 마켓 메이커들이 움직여야 합니다. 이들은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 반드시 현물 엑스알피를 실제로 매수해야 합니다. 즉 겉으로는 종이 한 장 거래되는 것 같지만 수면 아래에서는 실제로 엑스알피를 사들이고 더 깊고 탄탄한 유동성 인프라가 깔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흐름은 비트코인이 제도권에 들어올 때와 소름 돋을 정도로 똑같은 패턴입니다. 일 단계 인컴 수익형 이티에프 출시, 이 단계 선물 이티에프 활성화, 삼 단계 현물 spot 이티에프 승인, 사 단계 대규모 기관 자본의 폭발적 유입. 엑스알피는 지금 공식적으로 일 단계 문을 열었습니다. 발 밑에서 spot 이티에프를 위한 기초공사가 조용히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spot 이티에프 승인 도장이 찍히는 순간 우리가 기다려온 공급 쇼크는 폭발적으로 터져나올 것입니다. 시장의 구조적 수용, 현재 진행되고 있는 모든 승인 과정은 하나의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미국 시장이 구조적으로 엑스알피를 수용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가격 상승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제도권 편입의 시작입니다. 대부분의 시장 참여자들은 가격이 현재보다 세 배에서 네 배 이상 상승한 후에야 이 변화의 의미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너무 늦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변동성에 대한 명확한 이해를 가져야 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본질적으로 높은 변동성을 특징으로 하며 이것은 버그가 아니라 시장을 움직이는 본질적인 특징입니다. 가격은 상승과 급락을 반복하며 이 과정에서 약한 손의 물량을 시장 밖으로 털어냅니다. 이후 시장은 가벼워진 상태로 다시 폭발적인 상승을 시작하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그 폭발적인 순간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본질적인 변동성 자체를 멘탈적으로 견디지 못하는 것, 시장의 구조적 움직임, 즉 큰 그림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단기 흐름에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것. 우리는 이 변동성 자체를 리스크가 아닌 고수익의 필수 조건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흔들리지 않는 명확한 전략입니다. 우리는 차트의 일일 변동, 즉 단기 노이즈에 감정적으로 반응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큰 그림을 보며 포지션을 유지할 때입니다. 우리는 육 달러를 넘어 두 자릿수, 다시 말해 십 달러 이상까지 상승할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목표 앞에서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려서 핵심 포지션을 놓치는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다만 수익 실현 역시 전략의 핵심입니다. 단계적으로 이익을 확정하는 것은 현명한 리스크 관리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코어 물량은 목표가 도달 시점까지 반드시 유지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전문가들이 사이클을 완주하고 자본을 축적하는 방식입니다. 시장은 잠시 피를 흘릴지 몰라도 엑스알피는 초기 사이클의 가장 강력한 강세 신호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티에프는 이미 현실이고 유입 모델은 현재 가격을 수학적으로 훨씬 상회하는 목표치를 가리킵니다. 규제기관, 발행사, 주요 거래소까지 모두 문을 활짝 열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즌은 대중이 아직은 아닐 것이라며 무시하고 지나가는 바로 이 순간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거대한 수익 기회가 지금 이렇게 조용히 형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엑스알피는 지난 팔 년을 기다려서 고작 몇 센트 오르기 위해 깨어난 것이 아닙니다. 역사가 증명하듯이 엑스알피는 절대로 천천히 움직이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날카로운 인식과 적절한 포지션을 구축한 준비된 자만이 이 거대한 흐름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께 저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투자는 결국 혼자 버텨내는 것보다 함께 정보를 나누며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엑스알피의 잠재력을 바라보시며 미래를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리플 엑스알피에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또 피씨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으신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 밖에 최신 에이아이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안정적인 수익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신청 완료하신 모든 분들께 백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우리였습니다.